그 부분이 염증이 있는 소견이 보여야 되는데 그것도 깨끗한 거죠. 근데 증상은 똑같은 거죠. 그런 거를 하고요. 보통 증후군이라고 얘기하면 원인을 모르는 경우를 증후군이라고 하거든요, 저희가 병에서. 그래서 이제 후비루 증후군은 뭐냐면 증상은 후비루랑 똑같아요. 코가 뒤로 넘어가는 느낌, 기침, 가래, 이물감 다 똑같은데 쭉 보잖아요. 저희가 코도 보고 목도 들여다보고 뭐 필요하면 사진도 찍어보고 다 해봤는데 원인이 없는 거죠. 그리고 코 뒤를 들여다보면 후비루의 특유의 그 비인두에 보이는 넘어가는 게 직접 보이든지 아니면 넘어갔던 영향으로 그 부분이 염증이 있는 소견이 보여야 되는데 그것도 깨끗한 거죠. 근데 증상은 똑같은 거죠. 그런 거를 후비루 증후군이라고 하고요. 조금 어려워요. 좀 어려-, 왜 어렵냐면 원인이 안 보이는 거니까요. 음. 봐도 깨끗하고 본인은 증상을 계속 호소를 하는데 그 각각의 검사를 해봐도 다 나오지 않는 경우. 그렇긴 한데 뭐 세상에 낫지 않는 병이라는 거는 또 어떻게 보자면 없는 거니까, 그런 경우라면 치료는 결국은 저희가 의심하는 병들, 그러니까 순서대로 뭐 비염, 뭐 알러지 질환들에 쓰는 약들을 하나하나 지워가면서 써보면 이제 호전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긴 해서요. 그렇게까지 불치병은 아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